안녕하세요. 개미투잡입니다. 저는 경남 진주에 살고 있는 직장인 주식투자자입니다. 오늘은 저번 편에 이어서 제시 리버모어가 쓴 책 주식 매매하는 법의 책 소개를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 리버모어는 하루에 이조 원이라는 경이적인 수익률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 사람이 그렇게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었, 낼 수 있었을까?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제시 리버모어는 순수하게 개인 투자자라는 것입니다. 기관의 힘을 빌린다든가 쉽게 이야기해서 펀드 매니저라든가 다른 자금을 끌어들인 게 아닌 순수 자기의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자기 자신이 이룩한 그 모든 것으로 하루에 이조 원이라는 경이적인 수익률을 낸 인물입니다. 그러면 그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었을까? 제시 리버모어는 어떤 매매를 했을 때 자신의 실수를 그냥 보고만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신이 실수를 하였으면 그 자신만의 실수를 분석하고 고민하고 그리고 그 자신의 매매법을 항상 완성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시 리버모어의 매매법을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첫 번째가 심리통제법, 두 번째가 자금관리법, 세 번째가 추세 매매 기법으로 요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시 리버모어는 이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여기서 심리통제법이란 쉽게 이야기해서 주식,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 추세 반전을 할 때까지 기다린다. 쉽게 이야기해서 저희가 생각하는 바닥권이 아닌 바닥권에서 상승하고 나서 다시 눌림목이 왔을 때 그때 매매를 한다였습니다. 그리고 자금관리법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몰빵, 제시 리버모어는 몰빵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피라미딩 매매기법이라고 처음에 백만 원치를 사고 수익이 나면 또 백만 원치를 사고 또 수익이 나면 또 백만 원치를 사고 이런 식으로 최초의 매매에서 수익이 난 종목을 가지고 계속 비중을 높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금을 올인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물타기와 반대 개념인 불타기 개념을 제시 리버모어가 최초로 시도한 인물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추세 매매 기법인데, 제시 리버모어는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 종목이 눌림목이 왔을 때 매매를 많이 하였다고 합니다. 저희 개인 투자자 및 직장인 투자자들은 바닥권 종목을 좋아하는데 제시 리버모어는 저희와 좀 다른 생각을 가진 것 같습니다. 바닥권 종목보다는 항상 상승하는 종목이 상승한다는 원리에서 상승하는 종목이 추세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이 눌림목이라든가 낙폭과대가 왔을 때 그때 제시 리버모어는 투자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만일 제시 리버모어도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이 어떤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신이 실수를 하였다. 그러면 그 실수를 그냥 넘기지 않고 꼭 분석을 하였다고 합니다. 왜 자신이 매매하, 매매하였을 때 이 종목이 쉽게 이야기해서 하락을 하였고, 그리고 나는 어떤 부분에서 실수를 하여 손실을 키웠고, 나는 어떻게 기다리지 못했고, 이런 식으로 자신이 매매했던 부분 중에서 수익보다는 실수 부분을 더 많이 연구하였답니다. 그래서 실수를 차츰차츰 줄이다 보니까 많은 수익이 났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어떤 종목을 매매할 때 그 종목을 분석하고 자신만의 매매 스타일대로 분석하고 그리고 연구하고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했을 때 수익이 났다, 손실이 났다, 이 모든 것을 매매일지에 적고 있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매매일지를 적은 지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 책을 본 지가 좀 됐는데 제일 간단한 방법은 성공한 사람이 쓴 방법을 그대로 벤치마킹 따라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좋다고 생각해서 저도 꾸준히 지금도 매매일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이 났던 매매일지보다는 손실이 났던 매매일지를 좀 더 자세히 쓰고 있습니다. 확실히 중요한 것은 손실이 줄다 보니까 계좌에 잔고가 쌓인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종목에서 수익을 많이 올리기보다는 내가 어떤 종목에서 손실을 줄이는 게 곧 수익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도 급등주, 테마주, 찌라시를 쫓고 있는 건 아니시, 아니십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제시 리버모어가 쓴 책 주식 매매하는 법을 한번 읽어보시고 그 책대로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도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책을 추천하는 마지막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책 같은 경우는 사람들의 심리, 제시 리버모어의 심리, 그 다음에 투자자가 가져야 되는 자세, 그 다음에 투자자가 어떻게 공부하고 어떻게 고민하고 어떻게 기다려야 되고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서술식으로 풀어 썼다는 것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어설픈 뭐 차트 분석, 특히 저 같은 경우는 기술적 분석을 좋아하는데 대부분 차트 분석책이 한 팔십 퍼센트는 좀 필요 없는 내용이 많습니다. 알짜배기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 책 찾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술적 분석 공부를 하기 전에 먼저 마음을 다스릴 수 있고, 아, 이런 것이 주식 매매다. 아, 어, 지난 백 년을 지나오면서 가장 유명했던 사람은 아, 이렇게 주식 투자를 했구나. 그리고 아, 이렇게 생각을 했구나. 그걸 알기 위해서 이 책을 한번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느 순간 주식의 중수 또는 고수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책을 보고 얻은 것 중에 하나가 잃지 않으면 딴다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얻은 것은 모든 종목은 추세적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추세 흐름을 타야 된다. 그리고 매일매일 매매할 필요는 없다. 나에게 기회가 왔을 때 매매를 하면 된다. 그 다음 세 번째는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했습니다. 내가 어떤 종목을 선택했을 때 그 종목이 확실한 신호를 보낼 때까지 참고 또 참고 참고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는 그 종목이 나에게 기회를 준다는 것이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매매 전략에도 한 번씩 말씀드리는데, 만일 삼성전자를 한다 그러면 그 종목을 계속 들고 있지는 못합니다. 성격이 급해서. 그래서 그 종목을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그러면 상승률이 만일 십 퍼센트다 그러면 팔았다 샀다를 반복을 하여 상승률이 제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가 될 때도 있고, 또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하다가 실수하여 수익률이 오 퍼센트가 될 때도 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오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수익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실은 짧게 끊어버립니다. 모바일 매매를 하다 보니까 자동 손절 기능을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될 수 있으면 물타기는 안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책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물타기가 때로는 좋을 수도 있지만 어찌 보면 물타기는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유가 아홉 번 성공해서 한 번 실패해버리면 손실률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한 달, 두 달 동안 모아왔던 수익률을 다 반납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원칙은 최대한 물타기는 자주 해야 한다. 저도 가끔씩 물타기를 할 때가 있는데 두 번 이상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타기를 할 때에는 마지막 두 번째 물타기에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정도 내려간다. 그러면 칼 손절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불타기를 지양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몇 달을 고민한 결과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불타기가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이 책을 읽어보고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유튜브 공부도 좋지만 자신만의 매매 스타일을 완성하기 위해서 책을 읽고 생각하고 공부하고 그러면 여러분들도 다른 전업 투자자나 이런 분들보다 더 알짜배기 수익률을 올리면서 그리고 일도 하고 그리고 월급도 받고 가정도 지키면서 자신만의 매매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는 진정한 직장인 주식 투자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공부하는 경남 진주에 사는 개미투잡입니다. 진주 근처에 사시는 분이 연락을 주시거나 쪽지를 주시면 같이 모여서 주식 공부도 하고 스터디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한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경남 진주에 살고 있는 직장인 주식 투자자 개미투잡입니다.